솔로 랭크 오른입니다. 최근에 볼베만에서 플레이 스타일이 공격적이게 된지라 오른을 할 때도 너무 공격적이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고로 이번에는 초심 찾기를 위해 오른을 굉장히 수비적으로 하겠다고 마음먹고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상대는 이렐리아. 일단 CS를 챙겨줍니다. 개처맞고 쫓겨납니다. 뒤에서 Q로만 CS를 챙겨주는데 밑에서 정글 교전이 일어난 상황, 바로 합류해줍니다. 됐습니다. 한 번 더 이렐에게 솔킬을 따이니 트위치가 도와주겠답니다. 망했습니다. 또 왔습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는 게 아니라고 한 번 더 믿어봅니다. 믿길 잘한 것 같습니다. 트위치는 죽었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원래 쥐는 해수입니다. 대단한 인성을 과시하고 포탑 골드를 한 칸 제거합니다. 귀환을 하고 다시 topline에 복귀하니 또 온대요. 이쯤 되면 top에 꿀을 발라둔 게 아닐까 싶지만서도 저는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호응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사라져버린 이렐리아, 혹시 전령을 치나 싶었지만 아니었습니다. 그냥 무시하고 라인을 밀지만 오! 얼건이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전 그냥 이렐의 샌드백일 뿐이죠. 어떻게든 하루하루 연명하고 있으면 녹턴이 옵니다. 전령을 산책시키러요. 루시안도 오네요. 에라이 더러운 세상. 하지만 시간이 많이 끌려서 팀원들이 합류합니다. 전 죽었지만 우리 팀들이 마구마구 때려줍니다. 이렐은 아직 손맛을 잊지 못했는지 샌드백을 치러 옵니다. 하지만 그러지 말았어야죠. 뒤에서 쥐가 등장! 이렐을 잡아내니 등장하는 세스코 직원 쥐를 잡아냅니다. 사실 밀렵꾼이었는지 쥐로도 만족하지 못해 사냥까지 사냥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미 충분한 탱템이 갖춰진 우리의 뚠뚠한 사냥씨에게는 간지럽죠. 간지럽나? 아무튼 밀렵꾼을 형사님이 총살하면서 상황은 끝이 납니다. 어쩌다 보니 시작된 한타. 조이는 죽었지만 다른 팀원들이 오니까 어떻게든 버텨줍니다.
극한의 딸피 이용을 하며 한타에서 승리를 거둬줍니다. 녹턴이 우리 형사님을 암살한 상황 참을 수 없죠.
뭘 못 참아, 못 참아.
저희도 그림자를 때려 죽여줍니다.
어, 뭐야, 이게 왜 돼?
카이사는 사은품이죠. 나도 사은품! 얘는 보호죠? 딱히 시키진 않았는데 잘 먹었습니다. 플래시를 써도 맞는 거리에서 벽공을 시도합니다. 맞았죠? 죽었습니다. 다시 정비하고 bottom으로 왔습니다. 오른의 신명난 춤사위를 뽐내니 조이에게 어그로가 끌립니다. 아니 왜? 몰라요. 어쨌든 주요 딜러가 물린 상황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어떻게요? 이렇게요! 본디 탱커란 적팀 딜러를 제거해서 우리 팀을 지키는 겁니다. 아님 말고 활잡이도 잡고 사용을 챙기고 한타를 열어줍니다. 한타를 이기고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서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